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요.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Support는 뭐죠? 이거는 지지입니다. 지지. 지지하는 거. 나 이거를 뭐 한다고? 지지해요 할 때 지지입니다. 그쵸? 찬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for 한 다음에 이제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오죠. 그 support for 다음에 명사가 오는데 그 뒤에 있는 걸 지지한다는 겁니다. 그쵸? 뭐하냐? Using 사용입니다. The internet to provide public service. 사용을 지지합니다. 뭐예요? 인터넷의 사용을 지지한다. 뭐 하는데? To provide 제공합니다. Public service를요. 공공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터넷 사용에 지지한다. 됐습니까? 그러면요. 지금 일 번은 일 번이 정답 같습니다. 지금 그 지금 인터넷을 엄청난 과도하게 긍정적으로 보죠. 누가요? 바로 리포머입니다. 다시 개혁자들 혹은 진보주의라고 하죠. 진보주의자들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잖아요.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데 지금 인터 선생님 말씀은 이거 인터넷 처음에 나왔을 때입니다. 어, 인터넷 처음 나왔을 때 어, 이 사람들이 인터넷 같은 경우는 뭐야? 정보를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찬성한다는 겁니다. 인터넷을 공공 분야에서도 사용하자. 공공 분야에서도 이제 정보를 다 오픈해라. 서비스도 인터넷으로 제공해라. 인터넷으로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라고 해서 어, 인터넷의 사용을 찬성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인터넷 초창기 나왔을 때인 것 같아요. 지금은 어, 물론 지금 공공 분야를 오픈하긴 했지만 모든 분야가 다 오픈되지는 않았죠. 그렇죠? 그 정보도 모든 정보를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같은 경우도 다 법적으로 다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부작용도 지금 생기는 거고 이 부작용들을 막기 위해서 법안이 발의되는 겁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The influence 이거 찾으시면요. 뒤에 쭉 가셔서 뭐 찾으냐? On 찾아야 돼요. On.
그래서 on 다음에 이 보시면 이거에 대한 영향입니다. 이거에 대한 영향. 근데 맞죠? 이건 선생님 어저께 비판적으로 말했는데요. 네이버 가면 인플루언서라고 해서 한글로 이렇게 써놓은 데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그쵸? 인플루언서가 뭐냐면 지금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 뭐야? 영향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그쵸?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야. 영향을 끼치는 사람. 어떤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인플루언서라고 부르는데요. 얘를 다른 식의 말로 표현했으면 좋겠는데 꼭 굳이 영어로서 이렇게 표시해야 되냐? 어, 선생님은 잘 이해를 못하겠고요. 근데 네이버에서 이렇게 글을 쓰더라 하시면 됩니다. Work performance입니다. 퍼포먼스는요, 뭐냐면요. 이거 보시면 퍼포먼스부터 보겠습니다. 뭔가를 수행하다는 뜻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잘못 썼고요. Perform부터 좀 정리를 할게요. Perform, 얘는 수행하다. 그 다음에 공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퍼포먼, 퍼포먼스는요. 음, 그럼 수행이라는 뜻도 있겠죠. 여기서 수행이 오고요. 여기서 공연이란 뜻이 옵니다. 그렇죠? 공연. 그래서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음, 선생님이 처음에 퍼포먼스를 들었을 때는 그 무대에서 가수들이 하는 공연보다는 댄스 같은 걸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공연 전체를 퍼포먼스라고 한다. Work performance는 뭐겠습니까? 바로 아, 그 다음에 수행, 여기랑 연결된 게 성과가 나옵니다. 성과. 어, 성과가 나옵니다. 성과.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퍼포먼스는 바로 성과, 성과입니다. 성과. 그렇죠? 일의 성과에 영향, 미치는 영향이 되겠죠. 뭐의, 뭐의 영향인가요? 바로 뭐의 영향이 나옵니다. 인터넷 addiction이라고 해서 인터넷 중독의 영향입니다. 그래서 일의 성과에 미치는 인터넷 중독의 영향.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보겠습니다. Influence 한 다음에 on을 찾으세요. 어디 어디에 대한 영향이다. 일의 성과에 대한 영향이다. 무엇에? 인터넷 addiction. 어, 인터넷 중독의 영향입니다. 일의 성과에 관한 중독의 영향. 선생님이 말했죠. 여기가 엄청나게 선생님이 공부를 많이 했던 이유가 이 부분이 도움이 엄청 많이 됐어요. 그 뭐냐면 아까 봤듯이 무슨 A, B 이렇게 해서 찾는데 얘가 예전 과거의 명사가 짧은 명사가 아니잖아요. 긴 명사잖아요. 그걸 해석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을 줍니다. 이런 것들이요. 품사 연구할 때도요. 그래서 답만 찾고 끝내지 마시고 한번 해석을 계속 해보세요. 어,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Innovation, innovative 나왔었죠? Innovation 뭐였죠? 혁신이었습니다. 광고에 많이 나온다고 그랬고요. 혁신적인 인터넷 테크놀로지입니다. 그죠? 선생님, 삼 번 같은 문장은 좀 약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해석하는데. 왜냐면 innovative 선생님이 왜 했는지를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구성되는지. Innovative가 나오고요. 인터넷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테크놀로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뭐 때문에 냐면 이 use 때문에 고민 엄청 많이 했어요. For 어, private, private enterprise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얘를 하나의 명사로 보냐, 얘를 하나의 명사를 보냐. 그러면 얘는 동사가 돼버려요. 그쵸? 그러면 얘가, 얘가 명사로 잡으면요. 보겠습니다. 얘를 좀 끊어 놓을게요. 다시 쓰기 싫어서. 됐죠? 그래서 얘가 명사로 보면요. 얘를 명사로 보면 얘가 동사가 됩니다. 근데 innovation internet technology 단수기 때문에 어법상 틀려요. 에스가 붙어야 돼요. 그쵸? 근데 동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문법상 틀린 거냐? 맞죠? 문법상 틀린 거냐? 그렇게 생각이 간 겁니다. 얘가 올 수 있는 거는요. 사실은 얘가 used가 되면 맞아요. 확실히 맞습니다. 선생님 말했죠? 명사 뒤에서 뭐가 분사구문, 분사가 와가지고 얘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된다고 선생님 한번 설명했습니다. 그쵸? 과거 분사. 됐습니까? 그러면요. 이 문장은 지금 뭐라는 거야? 명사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여기까지가 명사라는 거야. 여기가 명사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가 명사예요. 어. 명사를 무리하게 길게 잡았습니다. 음. 해석하면요. Innovative 뭐죠? 혁신적인 인터넷 테크놀로지 use입니다. 인터넷 테크놀로지는 인터넷 기술의 사용입니다. For private 사적인 enterprise 회사입니다. 개인 회사를 위한 혁신적인 인터넷 기술 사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근데 used가 가면요, 어떤 게 나오면 애가 지금 이렇게 수식을 합니다. 수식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가 붙는 거죠. 혁신적인 인터넷 테크놀로지인데 이걸 하나로 명사로 보면요. 이걸 이제 앞에서 수식할게요. 뭐 한다고요? 사용됩니다. 어디서요? 사용, 형용사 되니까 사용되는 개인 사업을 사, 사기업을 위해서, 사기업으로 합시다. 개인 사업보다는 사기업을 위해서 사용되는 혁신적인 인터넷 기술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은 이게 더 옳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어. 왜냐하면 기술 사용 이렇게 안 쓰거든요, 사실. 어. Using of in, in, innovative internet technology 이렇게 쓰지 technology use 이렇게 써버리면은 어, 이렇게 쓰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 말한 것처럼 어, 사기업을 위한 innovative 혁신적인 인터넷 기술 사용이냐, 이건 좀 약간 어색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 방법밖에 없어. 애들을 그냥 기술 사용이라고 기술 사용이라고 연결해서 명사 명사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문법적으로 틀려요. 그래서 이건 약간 좀 약간 문제가 잘못 나오지 않았나. Innovative Internet Technology입니다. 인터넷 기술이에요. 뭐 한다고? 사용되는, 누구에 위해서? 사기업을 위해서 사용되는 인터넷 기술. 저는 이게 더 맞다고 봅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건 어차피 원문은 위에서 부분은 미국에서 이제 미국 잡지나 이런 학술지 같은 데서 갖고 와가지고 문제를 만드는 건데요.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 근데 여기 밑부분은 어떻게 이비에스 측에서 만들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영어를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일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다 맞을 수는 없으니까 그 사람도 약간 실수하지 않았나, D를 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됐습니까? 네 번째 보겠습니다. The risk인데요. 이거 위험입니다. 뭐의 위험이냐? Private use입니다. 개인적인, 사적인 사용입니다. 이때는 명사로 쓰였어요. 왜냐면 이때는 얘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란 게 확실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아까 선생님 말한 거는 명사, 명사이기 때문에 좀 부자연스럽다, 부자연스럽다 이렇게 한 거고요.
뭐의 위험일까요? 개인적 사용입니다. 뭐에? The internet. 인터넷의 개인적 사용의 위험. 그 다음에 장소를 가르쳐줍니다. In public administration. 어둠 행정. 공공행정 안에서 인터넷의 개인적 사용의 위험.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이거 보시면 다 명사입니다. 찬성, 영향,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사용, 그 다음에 위험. 이렇게 다 명사로 구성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여기도 오 번도 the right approach라고 해서 명사입니다. approach는요, 접근이란 뜻이고요. 혹은 접근법이란 뜻입니다. 됐습니까? approach 다음에는요, approach 좀 따지겠습니다. approach 그다음에 to부정사, to부정사가 아니라 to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장소 이렇게 나오겠죠. 왜? 내 의미가 접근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디 어디로의 접근 이렇게 되겠죠. 장소 아니면 위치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 어디의 접근 혹은 접근법. 그러면 이걸 또 알면은 해석이 편합니다. approach 나오면 이제 편해요. Approach to Internet Education 얘가 하나입니다. 인터넷 education 뭐죠? 우리 인터넷으로 교육받는 거죠. 인터넷 교육으로의 접, 접근, right, 올바른 접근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죠? 인터넷 교육으로의 접근입니다. 그냥 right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올바른 접근. 그렇죠? 문장의 구조 조금씩 파악하시면 되고요. 근데 또 for가 붙어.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 영어가 어렵습니다. for는 뭐야? education입니다. 뭐 누구를 위한 교육입니까? Future generation. 미래 세대. 우리 지금 초등학생들, 어린애들을 위한 인터넷 education의 올바른 접근법. 어떻게 하면 애들을 교육시킬 수 있을까라는 접근법을 말합니다. 됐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애들 보면은 지지한다, 지지, 영향, 그 다음에 테크놀 use고요. 다 명사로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리스크입니다. 위험이고요. 그 다음에 the approach입니다. right approach. 올바른 접근법. 그리고 뒤에 있는 것들은 다 뭐예요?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수식, 수식, 수식. 그렇게 문장을 좀 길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이해되셨습니까?